수가 적혀있는 공이 들어있대. 근데 이렇게 꺼내는데 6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 그러면 10C6이 되겠지? 그런데 분모가 10C6, 그치? 꺼낸 공에 적혀있는 자연수 중 연속된 자연수의 최대 개수가 4래. 이 말이 뭐냐면, 자, 1, 2, 3, 4 이렇게 연속됐지. 그 다음에 5가 뽑히지 않는다는 거야. 5가 뽑히면 연속된 수가 5자리가 돼버리니까 안 된다고. 그러니까 1, 2, 3, 4가 뽑혔어. 그럼 이제 뽑힐 수 있는 건 5는 안 되고 6, 7, 8, 9, 10 5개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돼? 2개 뽑으면 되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2, 3, 4, 5 요 4개 뽑혔다고 해보자고. 그럼 1이 뽑히면 안 돼. 6도 뽑히면 안 돼. 7, 8, 9, 10 요 4개 중에 2개가 뽑혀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3, 4, 5, 6 뽑히면, 자, 2 뽑히면 안 돼. 7 뽑히면 안 되고, 그럼 1 뽑히고 8, 9, 10 4개 중에 2개가 되잖아. 4, 5, 6, 7도 4개 중에 2개. 4, 5, 6, 5, 6, 7, 8도 4개 중에 2개. 6, 7, 8, 9면 이제 어떻게 돼? 6, 7, 8, 9. 10 뽑히면 안 되고 5 뽑히면 안 되고 마찬가지로 4개 중에 2개야. 그 다음에 7, 8, 9, 10이면 6만 안 뽑히면 되니까 5개 중에 2개. 요거를 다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4C, 5C2라는 건 10이지. 10이 2개 있으니까 20. 4C2는 얼마야? 4 곱하기 3, 2. 6이지. 6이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5개 있잖아. 그럼 30. 그 분자는 50이 되고, 자, 그리고 10C6이라는 건 10C4랑 같아. 10, 9, 8, 7, 4, 3, 2, 4, 2, 8, 3, 3, 3, 7, 21, 210. 자, 역분하니까 21분의 5가 된다는 거야.